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아태지구 세계선교방송국 WMC입니다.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있는 사역에 함께 동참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첫 소식은 2009년 스와질랜드에 자원봉사를 갔던 한 가정이 후천성 면역 결핍 증후군을 겪고 있는 아이들에게 50만 권의 책을 기증했다는 소식인데요. 캐나다의 캠브리지에 있는 망 스터번 가족은 스와질랜드에 있는 지역학교 도서관에 학생들을 위한 책이 600권 뿐이라는 것을 보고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자원봉사자 망은 도서관 보조로 일하면서 스와질랜드에 있는 학교를 위해서 책을 기증받기 시작했고 현재 50만 권의 책이 기증되었다고 합니다. 망과 그의 가족 그리고 스와질랜드에 있는 나사렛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번 소식은 과테말라 바하 베라파즈의 나사렛 교회가 개척되었다는 소식입니다. 과테말라 국제주일학교, 국제나사렛 선교회, 국제나사렛 청년연합회 대표이사는 연회 감독인 프란시스코 쿠키 목사와 함께 개척 예배에 참석하였고 엘빈 촌 목사가 담임 목사로 추임되었습니다. 엘빈 촌 목사는 교회 건물이 아닌 천국 복음을 위한 시작이고 또 다른 교회 개척을 위해 달려가겠다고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그의 고백을 들으실 것입니다. 엘빈 촌 목사의 리더십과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유럽의 난민 위기는 스코틀랜드에서도 마찬가지로 중요한 이슈로 떠올랐는데요. 글래스고에 있는 바케드 나사렛 교회가 난민들에게 손을 내밀었습니다. 따뜻한 옷과 영어 수업을 제공하면서 난민들이 새로운 환경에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바케드 나사렛 교회는 점심과 축구 경기와 같은 친교 프로그램을 제공하면서 지역 공동체의 모범이 되었다고 합니다. 심지어 1시간이 넘는 거리에서도 난민들이 나사렛 교회를 찾아오고 있다고 합니다. 바케드 나사렛 교회와 난민 구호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로 연결된 나사렛. WMC는 전 세계 나사렛 교회를 기도하고 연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국제 나사렛 교회에 더 나아가기 위하여서 영어뿐만 아니라 한국어와 스페인어로 뉴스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로 연결된 나사렛 이야기를 공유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당신의 친절과 선한 마음을 사용하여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나사렛 가족 여러분에게 감사의 말씀드리며 인사드립니다. 한 손 한 손 옥합 헌금에 동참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통해 천국의 아이들을 돌보고 계십니다. 교회 안에 천국이 계속해서 만들어질 수 있도록 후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옥합 헌금에 대한 자세한 소식은 ncmnews.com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WMC 뉴스 김미리였습니다.